그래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있는데 F 합성 지엑스인데 먼저 가는 게 G인데 G는 이 차 함수니까 전 구간 연속이고, 그럼 나중에 가는 게 F인데 F가 지금 현재 불연속인 데가 X가 영, 아, 마일 영, 일이거든요.
네.
그죠? 어, 근데 뭐 이제 이거를 다라고 하면은 좀 어려운데 하나만 하래요. X는 이에서 불연속만 하래요. 그래서 하무좌 하시게 되면은 함수값은 에프지투고 우극한은 에프이, 에프지이 풀, 좌극한은 에프지이 바. 그래서 이제 보시는데 G가 어차피 지금 그 모시기 저식이 지금 어, 다항함수입니다.
다음.
값은 다 같아요. 값은. 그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뭐 당연히 값이 뭐 대입해봐도 얼마냐? 케이 마이너스 사인가요?
K. 네.
마이너스 삼이요.
네.
아니에요. 네, 네.
마이너스 육
<laughs>
뭐라고 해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K 마이너스 육 아니에요?
나 왜 삼이라 적었지?
어? K 마이너스 사네.
케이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지 마. 아니 어차피 아니 어차피 뭐 저기 지금 최소값도 못 구하는데 무슨 극한이야. 얼어주고 연속이야. 씨.
아니에요.
F 케이 마이너스 사예요?
예.
네.
이건데 여기는 하자가 없죠. 근데 여기는 우리가 이제 배우기로 에프케이 마이너스 사, 에프케이 마이너스 사 이대로 가는 건 아니라 그랬죠. 원래 합성함수의 극한인데 이거 안 하죠 이게 지금. 그래서 아마 틀리신 분들 이거 안 했을 것 같은데, 어저께 했던 거 중에는 합성함수의 극한인데도 불구하고 풀점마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안 해야 됐던 이유는 안 해도 되니까 안 한 거죠. 근데 지금은 얘는 풀점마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해야죠. 왜냐면 이렇게 불연속인 데가 있는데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는데
아,
네.
풀점마를 따져야 됩니다. 풀점마를. 그래서 풀점마를 따지시면 되죠.
네.
풀점마 뭐예요?
뿔.
풀점마, 점마. 너 뭐예요? 너 질문하신 분.
뿔이요.
왜 뿔이에요?
아니, 이렇게 이차함수 나오잖아요. 축이 이니까.
음, 뭐. 그래프 그려주시면은 축이 이니까 위에서부터 내려오죠. 그래서 다 풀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얘가 불연속이 되려면 얘네들이 달라야 된다. 다시 말하면 얘랑 얘가 달라야 된다 이거죠. 그죠? 다시 말하면은 케이 마이너스 사라는 포인트에서 x가 케이 마이너스 사라는 포인트에서 에프엑스는 함수값과 우극한이 다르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함수값하고 우극한 다른 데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함수값과 우극한이 다른 데니까 우선은 일 차적으로 후보는 불연속인 데를 찾아야죠. 당연히. 이런 데 조사하실 게 아니고, 그죠?
네.
당연히 불연속인 데 중에서 함하고 우랑 다른데 마일은 함이 여기고 우가 여기네?
컷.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요. 다음.